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7월 1일 목요일입니다. 새로 야고보서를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도입부입니다. 서신서들은 대부분 서신을 쓰고 있는 저자에 대해서 또 그 서신을 받는 수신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문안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되어지는데 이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고보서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 편지를 쓰는 사람이 야고보이고 대상은 12지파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12지파가 무슨 이야기지라고 좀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문안한다고 하는 것은 인사이니까요. 뭐 특별한 부분은 아닙니다. 먼저 야고보는 자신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의 야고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요한의 형제로서 그 야고보는 일찍 사도행전에 보면 일찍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목사로서 또 권위 있는 수장으로서의 지도력을 발휘하는 모습이 이제 사도행전에 나타나게 되는데 그 종 야고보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육신의 형이었던 예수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한 후에 사도 바울의 말에 의하면 고린도후서 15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던 이들의 이름 속에 이 종 야고보가 나오는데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나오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한 후에 자기의 육신의 형을 향하여 이제 주 예수라고 하는 주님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고 또 자신을 종이라고 고백하는 부분이 이제 야고보의 믿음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흩어져 있는 12지파라고 할 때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말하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또 이 야고보서가 쓰여질 당시에 이 12지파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부분이죠. 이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면서 10지파가 사라져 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 흩어져 있는 12지파라고 하는 부분은 영적 그리스도인들 영적인 이스라엘로 부르고 있는 영적 이스라엘로 부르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의미에서 영적 이스라엘인데 그렇게 흩어져 있는 12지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한다. 이렇게 그대로 요약해 봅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너희 형제들아 너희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말하면서 내 형제들아 이렇게 부릅니다. 이 형제라고 하는 말은 유대인들이 자주 쓰는 말인데 우리가 지금 쓰는 뭐 헤이 브라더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 동포라는 뜻입니다. 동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 형제들아 라고 하는 것은 자신 또한 그 12지파, 흩어져 있는 12지파의 하나이고 영적인 이스라엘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고 동일하게 백성인 너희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래서 굉장한 어떤 동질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이 형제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할 때 아니면 교우 여러분 이렇게 말할 때 내 자신이 거기에 들어가 있고 우리가 한 가족입니다라는 말들을 하게 되어지는 어떤 그 일체감들이 있는데 그 일체감이 이 형제들이라는 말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남자 신도들을 부르는 말보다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이니까요. 시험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temptation이라고 그래서 죄를 짓게 되어지는 유혹을 당한다라는 의미에서 시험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영어로는 트라이얼 이렇게 말하는데 고난이나 어떤 도전이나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내면에서 죄를 짓게 되어지는 또 죄를 짓도록 어떤 유혹이 오는 시험이 있고 내 밖에서 내 육체에 대한 어떤 어려움이나 상황에 대한 어려움으로 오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있는 시험은 내면에서 유혹이라고 말하는 내면의 시험의 문제가 아니고 외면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외면에서 우리에게 오는, 그래서 가장 쉽게 표현한다면 어려움, 고난, 또 어떤 도전 이런 부분이 이 시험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 중에 기쁘게 여긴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는데 기쁘게 여겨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그러니까 믿음 때문에 받게 되는 시련인 거죠. 인내를 만들어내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인내라는 것은 오래 참는 것이니까요. 인내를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그래서 이 인내를 시험을 당했을 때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라고 말하는데, 이 온전히 이루라라는 뜻은 끝까지 가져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라는 말 속에 두 번 강조되어지는 거죠. 참는 것과 끝까지 참는 것. 그래서 이제 이 인내라고 하는 부분이 강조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인내하는 것, 끝까지 견디는 것을 통하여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했을 때 이렇게 믿음을 끝까지 붙잡고 인내함으로 끝까지 그 믿음을 부정하지 않을 때에 배교라든지 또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부정한다든지 이런 이제 결정적인 실수나 잘못들을 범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믿음으로 사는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떳떳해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면 구해라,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하는 부분으로 이제 연장을 시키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견디게 할까라고 할 때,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그 시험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든지, 또 왜 우리가 이 시험을 당하고 있는지, 또 이 시험을 당하는 이유, 그 이유를 넘어서서의 어떤 유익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으면은 이 인내를 이루는 일들, 끝까지 참는 부분들이 조금 더 격려가 되고 쉬워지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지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이라는 말이 지혜라는 말로 표현되어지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잠언을 묵상해 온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이 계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내가 있다라고 말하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지혜의 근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왜 나로 하여금 이 고난을 경험하게 하실까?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시고 내 어떤 연약한 부분을 고치시고 또 모난 부분을 깎으려고 하실까? 또 내가 이 시련 가운데 죽지 않고 살아서 이 시련이 끝나는 그 경지, 지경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나와 함께 걸으실 텐데 그것을 나로 하여금 어떻게 알고 또 경험하게 할까? 이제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될 때 그것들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믿음의 어떤 분별, 또 믿음 안에서 선택하게 되어진 어떤 생각, 결단, 이런 부분들이죠. 이런 게 다 지혜라는 단어 속에 포함되어지고 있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을 때에 이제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이 지혜를 구할 때에 이 믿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라는 말 속에 참고 끝까지 참고라고 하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 중에 시험을 당하고 이럴 때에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 또 기도하는 태도를 볼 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인지 아닌지, 그 시험이 나에게 정말로 유익인 건지 아니면 오히려 나를 좌절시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굉장한 어떤 파괴적인 힘이 있는 경험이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사실은 이미 기도할 때 알게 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다라고 말하는데, 이 바다 물결이라고 하는 파도가 자신의 의지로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게 되는데, 이걸 이제 우리가 영어로는 리액션이라고 말하죠. 우리가 response라고 해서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고 결단하고 의지적으로 상황들을 이해하면서 반응하는 걸 우리가 response 한다라고 말하는데, 이 react 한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이렇게 본능에 의해서 또 어떤 자극에 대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반응하게 되어지는 부분들인 거죠. 그러니까 파도가 그렇죠. 바람이 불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파도라는 게 생기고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그 파도가 밀려가는 게 사실은 리액션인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주께 얻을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 그 사람의 마음에는 두 개의 생각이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못하고 그 가운데서 우왕좌왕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며 이 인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마지막 단락은 갑자기 이제 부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가는데, 특별히 야고보서에서는 이 부에 대한 이야기를 곧잘 또 이렇게 자주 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묵상하면서 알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아니면 이제 왜 야고보는 그것에 민감할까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좀 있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낮은 형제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형제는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하라라고 말하는데요. 이 자기의 높음을 자랑한다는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 또 천지를 창조하시는 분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우리가 유업이라고 말하는데 이제 그 유업을 물려받을 특권, 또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에게 주어지는 영적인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생각해라라고 말하는 것이고요. 부한 자에게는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라고 말하는데, 이 낮아짐이라고 하는 건 겸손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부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 더 많은 책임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깨닫는다든지, 또 그래서 그 부 때문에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고 그 부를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사람들을 이렇게 조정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 부를 베풀어서 필요가 있는 이들에게 나눠주고 섬기고 초대해서 접대하고 환대하고 이제 이렇게 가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낮은 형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영적인 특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부한 형제나 이제 부한 형제는 이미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이 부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 또 하나님의 사용에 대한 책임감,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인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풀과 같이 지나간다라고 말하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는 초점을 맞추지 않고 부한 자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는 거죠. 너의 부라고 하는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지나간다. 금방 지나간다. 그래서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이 곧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가난과 부는 풀의 꽃과 같아서 곧 사라진다. 특별히 부는 더욱더 쇠잔해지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야고보는 자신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하고 있다. 종이라는 단어가 쉬운 단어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나를 소개할 수 있을까? 많은 사역자들이 자신을 이야기할 때 이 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또 많은 신자들이 자신들의 목회자를 소개할 때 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문제는 정말로 종으로 사는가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고 있는지. 그리스도는 자신의 편지 수신자들을 흩어져 있는 12지파라고 부르고 있다. 예수를 믿는 이들을 영적인 이스라엘로 이해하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나그네처럼 흩어져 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신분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때 화려하지 않다. 겸손하고 연약함이 보여진다. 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신자로서 영적 이스라엘이며 이 세상에 흩어져 나에게 주어진 코너에서 그 삶을 살아내고 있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있다. 다른 종류의 시험이지만 경험하는 이들에게 한결같이 어렵고 힘이 든 시험이다. 이 시험을 당할 경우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태도는 인내하는 것이다. 참고 견디며 그 소나기를 맞고 지나가야 한다. 이 인내를 위해서 내 스스로 몸부림치는 믿음의 씨름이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 내가 왜 이런 시험을 당하며 왜 이 시험의 의미가 무엇이며 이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분별하기 위한 믿음의 지혜가 필요하다. 믿음이라는 말로 생각과 분석, 좀 더 나은 선택을 멈춰서는 안 된다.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기 위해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은 의심과 혼란의 바다에서 인내를 이루기 위해 지혜, 주님의 안목이 필요하다. 인내와 지혜 이 둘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시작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댈 때 가능한 것들이다. 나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대어 내 인생의 시험과 고난, 혼란의 시기를 지나고 있는지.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가난과 부가 사람에 대한 평가의 기준이 될 수 없다. 우리는 각자가 원하는 삶의 기준과 수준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 그것에 의해 나도 모르게 이 비교 우위 속에서 내가 생각하는 최소한의 삶의 질이라는 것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가난한 이들보다 훨씬 많은 수준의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금액과 상관없이 헌금을 할 수 있는 여유로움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일정 이상의 삶의 수준을 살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런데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의 질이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들을 무시하거나 외면하지는 않는지, 돈이나 부라는 것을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있지는 않는지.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흩어진 나그네 영적인 이스라엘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신뢰하는 삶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삶을 살아내기 위해 내 자신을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숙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오늘 하루를 살기를 기도합니다. 내 마음에 주님의 사랑에 묶여 있게 하시고 내 삶과 형편의 어려움과 고난 때문에 실망하거나 회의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내 믿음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루하루의 삶에 충실하며 그 속에서 인내를 배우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처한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도우시고 파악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합니다. 신실한 삶을 살기 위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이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또한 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어 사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공통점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종으로 만든다는 것을 고백하며 더불어 함께 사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